이거 치다가 다른 드라이버 못 치겠는데요? 네? 대박. 우와, 완전 똑바로 맞.
아니 이거 불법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팀 테일러메이드 정우재 프로.
김승용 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테일러메이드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 드라이버를 시타하러 왔는데요. 이번에 테일러메이드에서 새로 나온 드라이버에는 새로운 기술인 트위스트 페이스가 접목이 됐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대하시는, 네네, 어떤 기대를 안고 오늘 오셨는지.
아, 기대하는 게 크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트위스트 페이스의 그 미스했었을 때 보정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많이 있다고 해서 그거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저도 사실은 이제 필드에 나가면은 누구나 다 18홀 중에 한 번쯤은 오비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비뿐만이 아니라 14개의 드라이버 샷을 친다고 하면은 14개 중에 반토막은 거의 미스샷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그렇죠, 아무래도. 예.
그래서 이 테일러메이드에서는 새로 이제 방향성을 보정해주는 트위스트 페이스라는 기술이 접목이 됐는데요. 그 기술에 대해서 테일러메이드 직원분인 김경현 과장님을 모셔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인사를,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김경현 소개.
김경현 과장입니다.
네네네.
<laughs>
네네. 지금 카메라 앞에 처음이셔가지고 좀 어색해 하시는데 여러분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어떤 기술인지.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 M4 드라이버를 가지고 나왔는데, M4에 이제 트위스트 페이스라는 기술이 올해부터 처음으로 접목이 되어 있고요.
네.
트위스트 페이스는 쉽게 설명을 하면 페이스가 트위스트 되어 있는 거예요.
뒤틀려 있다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toe 부분이 열려 있고 힐 부분이 좀 닫혀 있게 틀어져 있어서 보통 아마추어들이 많이 미스하는 힐이나 toe에 맞았을 때의 방향성을 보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좀 그 기존에 있었던 그 드라이버 클럽 페이스의 bulge와 롤을 극대화시킨, 거기에서 나오던 기어 이펙트라는 효과를 극대화시킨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 브랜드 통틀어서 최초죠?
네, 테일러메이드만 가지고 있고요.
네.
아직 어떤 브랜드에도 없는 기술입니다.
그렇죠.
세계 최초.
세계 최초 테일러메이드. 그럼 저희가 오늘 그 M4 드라이버 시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저희가 이제 시타해볼 클럽은요, M4 클럽인데요. 저는 이 로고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훨씬 더 뭔가 좀 세련되고,
그죠? 원래 기존에 있었던 클럽 헤드의 흰색과 검은색을 바꿔서 약간 회색으로 바꿨는데, 저는 회색이 조금 더 고급지기도 하고 좀 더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무광이라 좀 더 그런 느낌이 좀 강해.
약간 그 alignment 할 때도 도움이 되는데 약간 조잡한 느낌은 없었는데 뭐라 그래야 되죠? 색이 black and white로 약간 너무 튀던 거를 조금 잡아줘서 어드레스 때 조금 더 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시타해볼 클럽은 M4의 그래파이트 디자인 IG 6X 새로 나온 클럽이거든요.
이거 새로 나온.
그래서 한번 쳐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지금 어디 쪽에 맞으셨어요?
지금 약간 바깥쪽에 맞았어요.
Toe 쪽이요?
네, toe 쪽에.
완전 바깥쪽 아니에요 혹시? <laughs> 이렇게 훅을
훅 장애이니까.
다시 해볼게요. 몇 미터가 나온 거죠? 이 결과값이 이렇게 봐야겠네요. 284m.
원래 그 스피드랑 나오지 않나 그거?
이거를
그 뭐냐 스피드랑 그거 있잖아 나오는 게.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보죠 뭐. 샷.
약간 잘못 맞은 것 같은데 확실히 좀
고정이 돼요?
고정이 되는 것 같은데.
뭐 이거 티 어디에 꽂겠는데요?
이거 되게 다친 줄 알았는데.
완전 이런 돼지 꼬랑지 느낌이었어요.
완전 완전 왼쪽으로 갔어야 될 공인 것 같은데 확실히 잡아주는 게.
그래도 저기 오비예요.
그렇지.
<laughs>
그렇지. 희망을 가질 수 있잖아. 희망을. 이 정도면. 이거 완전 toe 맞았어. 완전 toe 맞았는데 확실히
열려 맞았어요?
열려서 맞았는데 확 날린다는 느낌이 안 나오네.
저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원래 toe shot이 나오면은 왼쪽으로 이렇게 날려야
왼쪽으로 틀어야죠.
맞아요.
되는데.
예. 확 이런 느낌이 나와야 되는데 확실히 없어요.
그런 느낌이 있을 줄 알고 걱정이 됐었는데 완전 toe 맞았어요. 이게 완전 슬라이스가 났어야 됐을 것 같은데.
확 열려서 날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네. 제가 사실 어깨 다쳐가지고 한참 못 치다가 쳐보는 거라.
이건 훅 났어야 되는데?
어,
이것도 toe 많이 맞았거든요.
음. 지금 느낌 어땠어?
지금도 약간 많이 열린 것 같은데 좀 잡아주네요, 확실히.
음.
아유, 하도 오랜만에 치니까 버겁네. 이 회전근 파열되니까 오래 가더라고요.
확실히
구질이 약간 밀리는 구질이 자꾸 나오는데,
봐도 들어오는 샷이네.
말리진 않네. 어.
네네네, 약간 가다가 들어와가지고 지금 저 정도에 떨어진 것 같아요.
음.
뭐 선수마다 사실은 자기가 좋아하는 구질이 있는데 저는 약간 푸시 드로우를 좋아하는. 아, 이건 말린 것 같은데? 뭐야? 그냥 그래도 다 제가 친 건 거의 다 페어웨이 안에 있네요.
약간 통증 맞았는데. 샤프트는 지금 쓰고 있는 게 내가 디아마나 W인데 그 느낌보단 좀 부드럽지만 전체적으로 거의 비슷하게 좀 따뜻한 느낌이 좀 강하고, 페이스는 가운데 맞았었을 때는 똑같은 느낌인데 아무래도 확실히 toe나 힐 쪽에 맞았을 때는 보정된 느낌이 확실히 더.
네. 타구 감은 어떠세요 혹시?
타구 감은 기존에 있는 M1, M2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 확실히. 근데 이제 소리 같은 경우도 비슷하고.
소리는 어때요?
근데
근데 소리는 사실 실내에서 치는 것보다 이제 나가서 쳐봐야지 이제 어떻게 소리가 나는지 확실히 알고, 여긴 너무 이렇게.
나가서 쳐서 실외에서 쳐봐야 되기 때문에.
자, 저희가 지금까지 M4 드라이버를 쳐봤는데요. 어떠셨어요?
확실히 트위스트 페이스 때문에 미스했었을 때 방향을 잡아주거나 거리 손실되는 건 확실히 느낄 수 있었어요.
확실히 이 기술력이란 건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작년에 제가 이제 과장님한테 M2 드라이버, M3 드라이버에서 도대체 무슨 기술이 더 추가가 될 거냐. 왜냐면은 이 T-Track부터 시작해서 뭐 샤프트 슬리브, 뭐 타사 제품 중에는 뭐 jailbreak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과연 무엇이 더 추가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구심을 갖고 있었고, 없다라고 이제 확정을 지어놓고 내년도 뭐 비슷하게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올해는 진짜 상상하지도 못한 그런 기술이 나왔어요.
생각하지도 못한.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상상하시던 그 이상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상 팀 테일러메이드 정우재 프로.
김승용 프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